어? 예? 지랄하지 마세요 진짜! 어? What? 고방을 좀 많이 가져가자 여기는. 오? 많이 살았어. 어, 좋은데? 배달도 살았죠? 그냥 3고방에 크로노스 배달이면 깰 듯? 야, 더 구려졌잖아! 아니 이게 맞는 거야 진짜? 미타마가 낫다. 미타마가. 얘는 안정성이 훨씬 높잖아. 역시 크로노스보다 미타마지. 아 뭐야 이건 또. 여기는 젤리, 불끈, 꼬꼬미. 오케이 가자. 예? 미타마야 널 이렇게 보고 싶지 않았는데. 무속성 파동. 하. 어. 오케이. 그대로 가, 그대로. 젠느 1덱 되지 않아? 풍무 이 자식들아. 아, 다 죽어, 다 죽어. 풍무. 그렇지, 라인 밀어줘. 아, 죽지 말고, 죽지 말고 이 새끼야. <laughs> 아무튼 깼어. 역시 젠느다. 이래서 내가 젠느를 포기를 못해. 아무리 비싸고 한물 간 퇴물이라고는 하지만 이래서 내가 젠느를 포기를 못한다. 어? 아니 스님의 호색 스모크 아닌가요? 이거 그 레전드 그거 있는데? 제발 제발 살아라 라길. 제발 살아라 제발. 흐! 어, 살았다! 보여드릴게요. 이 친구 넉백이 6이죠? 1, 2, 한 마리 더. 3, 4, 5. 죽겠죠 이제? 라길이 죽겠죠? 한 대, 두 대. 끝. 이거지. 이야, 2형태, 3형태 다 안돼요. 1형태만 가능합니다. 만렙이거든요 저 라길. 물론 막 이렇게 안 해도 되긴 하는데 안정은 적이잖아. 최근에 1판 4성을 깰 때 이렇게 깼거든요 제가. 약간 이런 사소한 팁이 있다. 이 썸네일로 하면 되겠다 이거. 라길 1형태를 쓰는 이유 전 세계가 놀라다. 어? 한동안 이제 쉽겠다. 하! 어? 나 이거 어디서 많이 봤는데? 이거 왜 안 좋은 기억이 나려고 하지? 너 이 새끼 잘 걸렸다. 이번에 1투 만에 깨주마. 제발 제발 그때 복수를 해다오. 슛! 엄. 배부 없다. 좆됐다. 야 배부 없다. 캐논포밖에 없다. 야 와중에 리린 있어서 대포쿨 빨리 도는데? 야, 한방 건네봐 윈디야. 왜 윈디야 윈디야. 아니 예? 이거 진짜예요? 여기가 그 스테이지가 맞나요? 젠장 또 카메라야. 숭배해야만 해. 어? 아 여기도 근데 나름 쉬운 편 아닌가? 한 두 마리만 살자. 어려운 거 아니잖아. 잠깐만. 광고 보면은 230. 10분 기다려야 하네. 10분. 진짜 리더십 쓰기 싫음. <laughs> 광고 보고 10분 노가리 깝시다. 좋아요.
패배 때문에 리더십. 에이 설마. 리더십 아껴야지. 자, 전부 1트 보여드리겠습니다. 슛! 되잖아 이거. 이거 되잖아. 오지마 오지마. 성 깰 거야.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아 오케이, 맴매 막타 나이스. 오케이, 노가리 조금만 깝시다. 이거 살 때까지. 자, 마지막 레벨 파이널. 아, 아직 1 남았네. 오, 뭐야, 딱 됐어. <laughs> 어, 뭐야, 딱 됐어. 슛, 어, 예, 어? 패배 때문에 리더십. 에이 설마. 자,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뭔 소리지? 뭔 소리지? 뭔 소리야?
아니 진짜 이거 하나 하겠다고 지금 리더십 써야 해 진짜? 아, 나 이거 하나 때문에 진짜 써야 해? 아, 개에반데 진짜. 하... 아유 씨, 진짜 <laughs> 내 완벽한 계획이. 어? 2덱 가능? 어? 보여주나? 야, 2덱 보여드릴게요. 기다려봐. 어? 버티잖아 버티잖아. 아, 야씨. 잡몹 제거용으로 배달 정도 쓰자. 어? 예? 지랄하지 마세요 진짜! 아! 와, 그냥 깨. 2덱 타령하지 말고. 아니 카이 한 방에 안 죽어 저게? 윈디 슛! 자, 한 번 더 뿅. 카이 넉백하지 말고 빵. 아, 방금 카이 공격 맞은 것 같은데. 아! 아니 아니 아니, 윈디가 때려야 하는데. 아! 아 됐다. 어 됐다. 어씨, 따닥 들어갔다. 아, 정령 이게 맞는 것입니까? 구레 일성에서 쩔쩔매는 게. 와, 남아왕관 120개.